책의 도시를 내세운 전주시가 시민의 독서 참여를 이끌겠다며 희망도서 신청제를 운영해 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예산이 절반 가까이 줄면서 신청이 조기 마감됐고 다른 주요 정책 예산도 대폭 줄면서 이름뿐인 독서 정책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시립도서관입니다. 희망도서 신청이 예산 조기 소진으로 마감됐다는 공지문이 눈에 띕니다. 희망도서 신청은 시민이 직접 읽고 싶은 책을 신청하면 도서관이 구매해 제공하는 제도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예산이 일찍 바닥나면서 조기 종료된 겁니다. 전주시의 도서 구입 예산은 매년 줄고 있습니다. 2023년 10억 원에서 지난해 6억 원, 올해는 4억 원까지 감소했습니다. 다른 사업 예산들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영유아와 부모를 대상으로 하는 북스타트 등 독서진흥사업과 시민독서학교, 시민독서운동 예산 등도 올해 절반 이상 삭감된 채 운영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책의 도시라는 말이 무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책 예산들이 좀 몇 년 동안 비교해 보면 좀 대폭 삭감된 것들이 많은데 그만큼 사실 예산들이 많이 조기 소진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시민들이 이걸 원한다는 수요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주시는 전체 재정 조정에 따른 불가피한 감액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노력해서 추경도 확보했고 또 올해도 좀 노력하려고 하고 있는데.
자, 이름뿐인 책의 도시가 아니라 시민들이 언제든지 책 한 권을 만나볼 수 있는 도시, 그게 진짜 독서 도시의 시작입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